오늘의 주제는 그 남편의 은밀한 <laughs> 부분으로
네, 네,
바람 피는지 여부를 분석하는 거 중요해.
음,
이거 아내분들도 이걸 아셔야 돼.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저와의 상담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신청하시면 전화 상담, 대면 상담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그 남편의 은밀한 <laughs> 부분으로
네, 네.
바람 피는지 여부를 분석하는 거.
은밀한 부분, 거기요?
은밀한 부분, 아이, 꼭, 은밀한 부분, 그 성기도 있겠지만, 은밀한 여러 가지 부위가 있어.
거기?
남자도 있어요.
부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은밀한 부위. 뭐, 거기밖에 없지. 뭐, <laughs> 남자가 무슨 뭐, 브래지어를 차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빤스밖에, 아니, 빤스가, 팬티밖에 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없잖아요. 은밀한 부분.
거기야. 거기 집중됐는데, 그래도 그 부위에서 벌어지는 많은 것들로, 이 바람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수 있는, 아, 원래 이런 선제적인 거 잘 체질이 안 맞는데, 한번 이거 중요해.
어, 네. 아, 거기서 많은 것들이 벌어져요? 너무 웃기다. 네.
이거 아내분들도 이걸 아셔야 돼.
네, 네, 네.
왜냐면 남자의, 특히 이거 아내분들이 남자의 성을 잘 몰라.
음, 음.
진짜 건성은 그냥 뭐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그냥 성교육 받은 게 다야.
아, 잘 모르죠. 음.
건성은 그게 뭐야. 뭐 정자와 남자가 결합돼서.
심지어 아기 낳고 살아도 잘 모르겠어요, 남자에 대한 거는.
그러니까 뭐 정자와 남자가 결합해서 뭐 애를 낳고 그게 뭐야. 그 누구나 다 허나만한 얘기지.
네.
진짜 남자들끼리 은밀한, 진짜 어디 교육시키기도 애매한 거, 이런 걸 알려줘야지.
어, 네.
그러지. 가치가, 정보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자, 은밀한 부분으로 어떻게 이건 퍼센테이지가 있어. 이 각각의. 자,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팬티야.
네. 팬티.
팬티만 가지고 이제 승부를 한번 걸어보자. <laughs> 자, 팬티. 팬티. 이제 대부분 제가 이제 벌써 19년째 상담하니까 대부분 이제 저하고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제 팬티 얘기를 많이 해요. 종종 하시는 분이 있어.
네네네. 네. 맞아요, 뭐, 그거.
팬티에 정액이 나왔다.
정액 묻은 거 막 가지고 오시고.
정액이랑 오줌이랑은 구별이 되니까, 소변이랑은 <laughs> 그렇잖아. 구별이 돼. 아니, 구별 안 됩니까?
구별요?
아니, 되죠.
되죠? 어, 당연히 되죠.
아니, 본인이 알 거야.
네.
그러니까, 아니, 이제 남편의 팬티를 보고 이제 구별을 다 하시더라고.
음. 구별 되겠죠?
이게 약간
결혼하는 사람은 어느 정도는? 네네네.
말라비틀어져가지고 약간 허연 게 말라붙어 석회화된 것 같은 그런 말라붙은 게 있다.
네. 어. 음.
근데 이 자식이 이게 원래 이런 흔적이 없는 놈인데, 그래, 없던 사람이 그게 갑자기 언제부턴가 있는 거야.
음.
꾸준하게.
음.
그러면 여러 가지 수상한 것들이 또 있지. 자꾸 외박을 한다든지, 늦게 들어온다든지, 뭔가 동선이 좀 희한해.
네. 음. 네.
동선이 좀 약간 달라. 그러면서 그걸 묻혀오면은 바람의 확률이 굉장히 높죠.
네.
근데 이제, 저는 그 퍼센테이지를 이제 한 80%로 보지.
음.
20%에 또 아닐 확률이 있어.
음. 음.
왜냐하면 그래, 이 정액이 왜 묻냐면 이게 또, 이 뭐 상간녀랑 뭐 이런 차나 이런 데서 차 같은 데서 막 하다가 그냥 이게 픽살이가 <laughs> 이게 잘못 발사가 돼가지고 팬티에 묻는 게 아니에요.
네. 어, 어. 음, 음, 음.
관계 다 하고 나서 다 잘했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상간녀한테 뭐 이렇게 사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딴 데서 사정 다 했어.
음, 음, 음,
그래서 다 비웠어. 그러고 나서 이제 옷을 입는단 말이에요. 팬티를 입어도 나와, 나중에.
음, 음. 나오는 거야. 아,
보통 한 10분에서 30분 사이에 나와.
어, 어,
그 잔여돼 있는 게 있어. 그래서 <laughs> 예전에, 이런 얘기. 그 성매매의 달인이 있었어.
어, 어,
제 친구 중에 아주 오래전 얘기죠. 30대 때. 성매매의 달인이야, 걔는.
어,
그래서 진짜 그 프로 그 안마방 같은 데 다닌다는 거야, 자기는.
어.
저는 그 얘기, 저는 이 차, 저는 뭐 예전에 뭐 어쩌다가 친구끼리 뭐 룸사롱이나 뭐 이런 단란주점 같은 데 따라가도 저는 이 차를 안 가니까 저는 제 번호는 한 가지 가지고 뭐 20년째 썼잖아요.
프로 안마방이 뭐예요? 뭐예요? 프로 안마방. 어, 어, 음, 음, 음,
저는 세컨 폰도 안 썼잖아요. 제 걸로 예전에 뭐 유흥탐정 같은 데 제 번호로 넣으면 몇만 원 안 하는데 뭐 다 나왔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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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성매매 다 나오거든, 성매매 한 게. 유흥탐정이라는 게 있어. 뭐 저는 자신 있으니까 제 번호가 다 노출돼 있어. 근데 이 얘기는 많이 듣지.
네.
워낙 성매매 충들이 많으니까.
아, 정말.
<laughs> 성매매 충들이 있어. 얘네들은 술만 먹으면 성매매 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진짜 프로 한 약간 10년 이상 그 성매매 한 그 저기 프로를 만났다는 거야. 다 관계하고 자기가 막 물고 빨아주고 막 콘돔 껴서 다 넣고 그래서 다 사정도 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오빠 어디가? 아직 마무리가 안 끝났지.
어,
그러더니 그 불알 부분, <laughs> 그 부분부터 쫙 뭘 짠다는 거야, 자기를. 그래서 그 찌꺼기가 나중에 나올 거를 쫙 짜준대.
어,
그게 나온대.
어, 어,
나오게 만든대. 오빠 이거 팬티에 정액 묻혀가면 언니가, 언니 언제부터 알았어? 너 언니야.
어, 프로네, 진짜.
언니한테 걸리면 안 되잖아. 오빠 이거 팬티에 흔적 안 남게 내가 미리 다 빼줄게. 그게 나온다는 거야. 원래 그게 쉽게 안 나오거든.
어, 네.
그 한 10분 있다가 알아서 스며들듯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자위를 할 경우도 그럴 수가 있단 말이야.
어, 음,
자위를 해도 그 순간 사정을 하고 좀 이따 또 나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성매매일 확률이 왜 80%냐면 일단은 안 그랬던 인간이 그런 거는 성매매일 확률이잖아.
음,
그리고 또 동선이 이상하거나 약간 늦게 들어오고 그러면 그런 거야.
음, 음,
근데 늘 옛날부터 많이 나왔던 거야. 그럼 이제 결혼해도 자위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자위를 했거나 뭐 약간 야동을 보거나 그럼 좀씩 나올 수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그게 한 20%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전반적인 걸 보시라.
음, 네네네.
행동의 수상함과 결합이 되고 언제부턴가 갑자기 계속 그러는 거야.
그쵸. 네네네.
그거 사정하고 와서 그 오는 길에 찌꺼기가 묻은 거라고 보시면 돼.
주기적으로. 음, 네.
자, 첫 번째 거. 너무 길게 얘기했다.
음.
자, 이제 이해가 좀 쏙쏙 되십니까?
네, 근데 너무 민망해요.
<laughs> 이거, 조변님이 좋아하는, 아니야, 이거 좀 중요한 거야, 이거.
아, 좀 민망하네. 중요한 정보인데.
저도 뭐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알다시피 제가 뭐 이런 주제 잘 안 다뤄. 자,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뭐냐면, 수술을 한 거야. 수술.
무슨 수술?
첫 번째는 팬티, 두 번째 수술.
아, 확대하는 수술?
확대 수술. 음경 확대 수술이야, 전문 용어.
어, 그거 어떻게 확대하는 거예요, 그거를?
저도 모르지, 안 해봐서. 저는 할 필요가 없어. <laughs> 아니, 그 얘기는.
좀 그걸 왜 해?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작은 애들이 있어, 보면. 이렇게 사우나나,
근데 그게 확대하기 참 궁금해 한 적은 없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예. 커진대. 요즘에 이제, 아니, 성형이 발달했을 때, 아니, 뭐 여자들도 가슴 확대 수술 하듯이 남자들도 그 음경 확대 수술이 있더라고.
어, 그 기술이 좋아가지고, 어, 근데 왜 작아졌다 커졌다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수술로 하지?
기본적으로 그 사이즈를 거기다가 몰라, 뭔가 여러 가지 뭐 보형물을 넣겠지.
신기하다. 어,
가슴에 옛날 넣듯이.
보형물은 그냥 딱 고정된 크기잖아.
넣으면 커지면 그것도 같이 커지는 거지. 아니, 그게 이제 해면체처럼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뭐 약간 그런 게 있겠죠.
어, 되게 신기하다. 네네네.
그래서 그게 커지면 같이 커지는 탄력성 있는 보형물을 넣을 거야.
네네네. 어, 어. 아무튼 뭐 그런 거를, 한다고 하면은, <laughs> 네.
제 추측으로는. 저는 안 해봐서 몰랐는데 작은 애들 있어. 전문 용어로 딱풀이라 그래.
아, 어,
딱풀만 하다 그래서 커져도 딱풀이야. 딱풀 이거 요만한 거. 아니, 그래. 아니, 사우나나 목욕탕 하면 다 보면 이렇게 막 묻혀 있어.
아, 네.
그 털 안에 다 커지기 전에 대부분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
어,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도 이렇게 목욕탕 가잖아요. 아직도 기억나.
네.
초등학교 때 목욕탕 가면 다 털만 있지?
음. 어,
털만 수북한 거야. 분명히 고추가 있는데 남자들이.
네.
근데 이게 다들 이렇게 안 크더라고.
어, 음, 음,
이게 노출돼 있지가 않더라고. 저런 걸로 어떻게 애를 낳고 관계가 되나 안 나 이런 생각이 막 들어. 애기 때인데도 어렸을 때도 중학교 때도 그렇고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그렇게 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네네네. 어, 그쵸. 한국인 평균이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또 바람이 나면 수술을 해. 왜냐면 아내랑 하려고 수술하는 경우는 없어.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는 바람 난 거야.
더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바람,
확대 수술하면. 근데 아내랑은 이제 하는 신용 하는 거지. 마치 이제 와이프 때문에 한 것처럼 이제 포장해야 되니까.
네네네. 음, 그쵸.
근데 그런 일은 없어. 와이프 때문에 확대 수술하거나 와이프 때문에,
그렇게 포장할 것 같아. 이게 나이가 들면 성기능이 좀 저하되니까, 아, 내가 그것 때문에 좀 우울해가지고, 내 우울증을 좀 치료하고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그냥 한 거다.
아니야. 그건 여자의 마음이지. 남자들은 그렇지.
예, 그냥 그렇게 둘러대면, 예, 둘러대면 뭔가 이제 뭔가, 그렇게 이해할 것 같아요.
남자들은 어떤 목적이, 아, 그렇지. 둘러는 그렇게 되는데, 근데 발기랑은 관련 없어.
여자들은.
발기는 약을 먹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발기력이 없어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확대 수술은 발기돼도 작은 거야.
아, 어, 음, 음,
자기가 볼 때는. 근데 여자는 뭐 남자가 좋고 사랑하면 크게 문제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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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든 작든 뭐 아주 이상한 기형만 아니면 되잖아.
그치, 그치. 예.
근데 이제 남자들은 또 이게 가오라는 게 있거든.
어,
아이씨, 그래도 내가 맞네. 그리고 내가 이상하게 잘못 배운 거야, 이제. 약간 <laughs> 옛날 근데 특히 나이든 한 50 넘은 사람만 해도 이제 성교육을 잘못 받아가지고 여자는 무조건 커야 되고 막 만족을 시켜야 되고 막 그런 거야.
맞아요. 어,
그래서 자기가 이제 괜찮은데, 여자가 볼 때 괜찮은데, 왜냐면 발기가 안 되는 건 약을 먹으면 돼요.
예,
근데 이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자기가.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격지심에 하는 거예요.
뭐 상간녀가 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조금 하라고?
드물지. 아유, 드물지. 여자들은 그거 별로, 그건 지가 그냥 하는 거야.
어, 자기가 그냥 하는 거구나. 어,
근데 와이프 때문에 하는 경우는 없거든. 그래서 이거 확대 수술하는 경우는 90%라고 보시면 90%.
그치. 예.
감히 90%라고 장담합니다. 99%야, 이거는.
네네네.
이건 밖에서 하려고 하는 목적이다. 딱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
음, 네.
세 번째.
네.
아이씨. <laughs> 사정하는 건데, 그 사정하는 것만 가지고는 판단하기가 어렵다.
어, 네. 네.
사정하는 거, 사정 유무, 뭐 사정 양의 유무, 이거는 바람과 그렇게 아주 연관관계가 아주 높진 않아.
네.
그래서 한 70%.
왜 밖에서 하고 오면은 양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사정량이 많이 준 거야. <laughs> 준 건데 아는지 어떻게 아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니, 그것도 체크해야 돼.
네.
양도 중요해요. 이게 절대 양이 있어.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이게 생성되는 절대 양이 있어서 바깥에서 소진하거나 뭐 자위를 많이 하거나 이렇게 하면 이게 그게 고갈되면 아내랑 할 때 없어.
네. 음, 네.
그 양이 쭉.
없어지죠. 네.
그럼 어디다 한 거야. 그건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는 바람일 확률도 있는데 또 그냥 다른 바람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배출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 그런 경우가 또 하나 있고, 또 하나 뭐냐면 사정이라는 거는 그 남자들은 조절이 가능해.
음, 네. 아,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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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흥분해도 내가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안 나와. 근데 여자는 착각하는 거야. 무조건 남자는 흥분하면 무조건 나온다.
맞아요. 예.
자동으로. <laughs> 아니야.
예. 못 참고 막.
아니요. 정신 집중하고 딱 힘 주면 안 돼.
예. <laughs> 애국가 부르고.
괄약근에 힘 딱 주면 안 나옵니다.
어, 음,
참을 수 있어. 그게 에너지가 비축이 되지. 그게 안 나오면 에너지가 비축되고 남자도.
네.
그러니까 다음날 상간녀를 할 수 있는 거야. 그걸 비축시키는 거지.
어, 음,
그러니까 비축도 할 수 있, 그러니까 조절이 가능하다.
그럼 비추시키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약간 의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의심할 수 있는데, 그렇지.
네.
이제 비축시키는 모습 또는 분명히 이 정도의 양이 나왔는데, 뭐 양은 알아서, 갑자기 양이 언제부터 현격히 줄어드는데 뭐 이상한 짓을 하고 다녀.
음. 갑자기 줄어들었어. 어, 음, 네,
좀 이상해. 그러면 뭐 성매매를 갑자기 하는 경우는 없거든. 원래 성매매 하는 사람은 쭉 하지.
네, 음, 네네네,
근데 여자가 생긴 거죠. 그런 경우는. 근데 왜 70%밖에 아니냐면, 이 양이, 다른 이유로 주는 경우가 있어.
네.
어떤 이유냐면, 뭐 자위나 이런 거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원래 안 했던 사람, 아니, 물이랑 관계 없어.
아, 음, 물을 좀 안 마셔가지고 줄어드는 건가?
뭐야, 물이 왜 나와? 아니, 수분 보충이랑 관계 없어요.
수분 보충이 안 돼서. 네.
이렇게 그냥, 그건 관계 없어. 굶어도 나와. <laughs> 10일 동안 저 광산에서 굶어서 나온 사람도 바로 가면 건강한 막 형성이 될 거야.
아, 그래요? 밥을 안 먹어? 어, 어,
막. 넌 자신 있어. 광산에 막 갇히거나 이런 무슨 지하철이 붕괴돼가지고 안에 갇혀가지고 뭐 한 10일 있다 구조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네. 아, 그래도 있어요?
그 사람 양 엄청 나올걸?
<laughs> 진짜.
전 자신의 물도 제대로 못 먹고, 뭐 빗물 받아 먹고, 밥도 못 먹었는데 헝그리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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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엄청 많이 나온다고 봐, 저는. 그건 아니야. 근데 어떤 경우냐면 일단은, 노화. 나이 들면 줄어, 무조건.
노화. 음, 음, 음.
그러니까 30, 40대 다르고 50, 60대 다르고 70, 80대 다르다고 보시면 돼. 양은 줄게 돼 있더라고.
음,
그건, 저도 검증된 거야. 제 스스로도 <laughs> 검증.
네, 네,
그렇다고 뭐 현격하게 이상할 정도로 하지 않는데 약간은 줄어. 그러니까 일단 나이에 따라서 좀 줄 수 있고, 두 번째 뭐냐면, 이 탈모약을 복용하면 줍니다.
네, 네. 탈모약 많이 드시잖아요, 또 남자들이.
탈모약 많이 먹어. 특히 이 경구, 입으로 먹는 탈모약.
오, 네.
바르는 건 괜찮아요. 뭐 미녹시딜 같은 거 있거든.
네네.
<laughs> 네, 먹는 거.
<laughs>
이거는 뭐 발기부전, 옛날에는 그게 뭐 발기부전도 되고 이런데 요즘에는 그거까지는 아닌데 양은 줄어요.
그것까지는 아니고. 어,
그거는 근데 공공연히 의사들도 얘기 안 하지. 그쪽 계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이걸로 먹고 살아, 이거 판매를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부작용에 대해서 심한 부작용은 없었는데 양은 준다는 건 확실히.
그게 뭐 심한 부작용이라고 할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탈모약을 먹으면 좀 줄어.
예.
이제 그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시고.
음. 되게 해박하시네요, 이쪽으로.
아, 그럼. 아, 성적으로, 성전도사 해도 된다.
<laughs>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있는데.
아, 그럼요. 제가 이제 여학교 다니면서 이런 걸 해야 돼. 아, 중고등학생들 이런 걸 가르쳐야지. 괜히 뭐 정자 남자 그 하나만 한 얘기를 왜 하냐고. 그래서 사정의 양이라든지 사정을 하고 안 하는 것만 가지고는 바람이라고 단정 짓기에는 그렇게 아주 높진 않다.
음.
70%다.
네, 네.
이거 확대 수술이 제일 높아. 확대 수술 99%야. 확대 수술 왜 하냐고.
그러네. 음, 음.
그리고 이제 팬티에 정액 묻는 것도 한 80% 이상은 된다. 예, 요렇게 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하시고, <laughs> 이제 힘들어.
아우, 참. 오늘, <laughs> 네.
예, 이런 게 힘들어. 자, 그렇게 하시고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안녕.